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사랑할 하느님 아버지 뜻 안에서 스승이신 예수님과 도움이신 성령님과 사랑할 성모님과 성요셉 아버지와 성미카엘 대천사와 하늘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의 정구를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뜻 안에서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 안에 오늘도 저희의 내적이고 외적인 모든 존재와 모든 것을 바쳐드리고 봉헌드리며 의탁드립니다. 또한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인류의 그 모든 영혼들을 저의 인성이 끌어안아 같은 방법과 지향과 갈망의 나라에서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하여 아버지 뜻에 봉헌드립니다. 사랑할 아버지, 참 인간이라는 존재는 눈이 있으되 보지도 못하고 귀가 있으되 듣지도 못하며 입이 있으되 옳은 것을 말할 줄도 모르는, 머리가 있으되 똑바른 것을 올바르게 사고할 줄도 모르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저 불쌍하고 한없이 가여운 이 인류의 악이 짜놓은 그 프레임과 틀에 갇혀서 자신이 지배되면서 살아가지만 그게 뭔지도 모르고 한평생 끊임없이 그저 아웅다웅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을 욕심껏 취하며 살아가다가 죽는, 그리고 낙에게 동조하고 협력하다가 죽는 비참한 아버지의 모든 자녀들을 이제 제발 눈과 귀를 열어주시고 올바른 것을 똑바로 바라볼 수 있고 아닌 것을 아니다라고 강력하게 공정과 정의의 나라에서 거부할 수 있는 이런 주님의 백성들이, 이 잠자는 주님의 백성들이 모두 다 깨어날 수 있도록 예수님과 어머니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흔들어 깨어주시옵소서. 또한 사고방식과 정신 안에 살아가는 악을 무찌르시어 개혁과 개조를 일으켜 주시옵기를 간곡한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의 윤피아수녀입니다. 오늘은 아버지께서 인류에게 어떤 말씀을 주고 계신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 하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팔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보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아, 흔히 마지막 순간에 매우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주는 현 순간의 은총에 의지하는 법을 배워라. 바로 신뢰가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한다. 너희는 신뢰를 통해 전혀 가망이 없다고 생각했던 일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수도 있고 또 우연히 은총의 보물을 발견할 수도 있다.
너희에 대한 내 신성한 뜻 밖에서 일어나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확신하여라. 매 현순간 안에는 너희에 대한 나의 사랑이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어, 하느님께서는 인류에 대한 말씀을 주실 때 오늘뿐만 아니라 항상 어떤 거를 강조하시죠? 믿음과 신뢰를 굉장히 강조하십니다. 반복적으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나라가 믿음과 신뢰라는 것을 여러분이 오늘 메시지 말고도 다른 메시지에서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자, 오늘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이렇게 신뢰를 통해서 모든 것을 너는 해결할 수 있다. 이게 핵심 문장이죠. 너가 나를 신뢰만 하고 믿게만 하면은 아무리 어려운 것도 뭐 불가능한 것도 힘들다는 것도 이런 것도 다 해결책을 찾을 수 있고 은총의 보물을 발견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이 나라가 무슨 나라냐면 영적으로 이런 겁니다. 어, 이미 우리에게 은총은 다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할 뿐이지 어, 갈망하고 희망하고 믿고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은총을 주신 겁니다. 혹은 어, 아직 때가 아니라서 아직 안 주셨을 수도 물론 있겠죠. 근데 어, 이런 경우가 많아요. 어떤 것을 어, 열절히 열심한 마음으로 무엇을 아버지께 갈망해서 기도를 오든, 기도를 오랜 시간 했어요. 그러면 어, 깨닫지 못할 뿐이지 사실은 그것이 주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주어진 것을 너가 몰라서 그렇지 다 나는 너에게 줬다. 꺼내서 쓰는 것은 이제 네가 얼만큼 나를 믿고 신뢰하냐 라고 하는 그 정도와 척도에 따라서 네 안에 주어진 은총을 발견해서 꺼내 쓰는 것만 남아있다. 이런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음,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운전을 전혀 못했는데 어, 배우면서 연습하면서 운전을 자꾸자꾸 하게 됩니다. 이를테면. 그러면 그것은 영적으로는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냐면 그 사람에게 잠재적이고 내재적으로 운전을 그렇게 할 수 있는 은총이 이미 아버지가 오래전에 주셨고 단지 이 사람은 뭘 한 것이냐? 그것을 사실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노력을 아버지 뜻 안에서 자신의 처해 있는 환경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도구를 통해서 뭐 누구를 통해서 배우건 뭘 했건 간에 그런 여러 가지 도구를 통해서 아버지의 뜻이 허락하시는 범주 안에서 개발을 해낸 거죠. 그럼 이거는 뭘까? 내 안에 이미 내재적으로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은총입니다. 그리고 단지 나는 그것을 꺼내서 빼어서 써서 개발을 했을 뿐이에요.
이것은 단적인 한 예를 말씀드린 거고, 이것 말고도 다른 모든 것에서 이렇게 아버지께 의탁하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내 안에 잠재적으로 오래전에 심어주신 은총을 꺼내서 써서 개발할 일만 남아있는 것이지, 내가 너에게 뭘 안 줘서 인색하게 너에게는 어떤 은총을 베풀지 않아서 그런 것은 거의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어, 아버지께서 이미 주신 은총을 다 주셨고 내가 찾고 발견해서 쓰는 거다라는 것을 지금 전반부의 아버지께서는 말씀하시는 건데, 그런데 더 그것을 잘 개발하고 잘 쓸 수 있으려면 어떤 팁이 있냐면요. 이런 게 있습니다. 희생을 좀 더 바치면 그것을 더 빨리 더 많이 이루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무슨 원리냐면, 어, 예를 들면 뭐 감사 예물을 내거나 청원 예물을 내는 것은 어떤 마음에서 그런 것을 내는 걸까요? 아, 내가 아버지께 이런 감사 헌금, 무엇을 바라고 청원 드리는 게 있어서 이런 청원 예물을 내. 그럼 내가 이런 희생을 아버지께 이런 갈망을 드렸으니까 이게 이루어지겠지? 이런 기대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 그런, 그런 기대가 믿음을 갖게 하고 그 기대가 믿음과 갈망을 통해서 더 잘 이루어지게끔 하는 이런 영적 환경을 덧붙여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처음부터 차근차근히 보면 자녀들아 흔히 마지막 순간에 매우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주는 현 순간의 은총에 의지하는 법을 배워라. 그러니까 현 순간의 은총에 의지하는 법을 배워라라고 저렇게 표현하신 것은, 예, 나를 신뢰하는 법을 배워, 배우거라. 나에게 갈망하고 의탁하는 법을 배우거라. 너에게 이미 다 주어졌어. 너가 꺼내 쓰지만은 못할 뿐이야. 근데 갈망하고 의탁하고 내어 맡기면 아버지께서 맡기는 순도만큼, 믿는 순도만큼 내 안에서 역사가 일어나서 어, 개발도 하게 하시고 쓰게도 하시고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바로 신뢰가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한다. 바로 이야기하시잖아요. 신뢰가 그렇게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고 어떤 내 안에서 힘이 나오게 하고 몰랐던 것을 깨닫게 하고 이런 게 바로 신뢰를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거죠. 저건 너무나 단순한 원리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 어, 이 인간과 인간과에서의 관계성에서도 어떤 사람을 절대적으로 의, 실탁, 의탁하거나 신뢰하지 않는데 어, 그 사람과의 관계성에서 어떤 발전이 있거나 그 사람을 통해서 뭘 이루어지게 할 수는 없는 거죠. 내가 저 사람을 믿고 신뢰해야 그 사람과 나의 관계성에서 어떤 일도 이루어지는 거고 협력 관계로 모두 할 수 있는 거고 이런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느님께 어떤 신뢰와 어떤 순도와 어떤 믿음으로 네가 다가가고 맡기고 의탁하느냐에 따라서 너는 너의 영혼 안에서 하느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은 무한으로도 할 수 있다라는 게 원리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원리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어, 아버지와 완전히 하나 되잖아요. 저 신뢰가 확장되면 완전히 하나 돼서 용해되는 거잖아요. 신뢰하다 못해 용해된. 그럼 아버지와 용해되면은 더 이상 이 비루한 인간이 건불이 아닌 게 됩니다. 내 안에서 하느님 아버지께서 뜻하시는 바가 무엇이건 다 일어날 수 있게 돼요. 그런 영적 환경을 내가 내어드리고 제공해드리는 거예요. 바로 이게 신뢰의 위대한 힘이다. 너희는 신뢰를 통해 전혀 가망이 없다고 생각했던 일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수도 있고 또 우연히 은총의 보물을 발견할 수도 있다. 하느님께 맡겨드리고 의탁하고 믿고 신뢰하는 이 마음과 정신의 나라에서 내가 항상 살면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이걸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갈망의 그 마음과 정신의 나라에서 신뢰하면서 살면 갑자기 생각 안 났던 것도 아버지의 뜻이 생각나게 하시고, 그쵸? 꼬여있던 문제가 해결책을 어떻게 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아이디어도 생각나게 하시고, 이런 일이 내 안에서 일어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경험합니다. 여러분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떤 거는 아, 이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것은 어떻게 해야지 해결이 될까? 라고 생각하면서 동시에 하느님 도와주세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아버지 뜻이 이루세요. 이렇게 의탁을 하고 그 문제를 계속 곰곰이 골똘히 생각하면서 이런 아버지께 의탁을 하면 어느 순간 아이디어를 주시는 경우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이런 게, 이런 사소한 것이만 이런 게 다 뭐냐? 아버지께 어떻게 맡겨드리고 의탁하고 신뢰하느냐의 정도에 따라서 하느님이 이루시는 거죠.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은총을 주시는 순간이죠. 그래서 너희에 대한 내 신성한 뜻 밖에서 일어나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확신해라. 그게 좋은 것이건 나쁜 것이건 내 눈으로 봤을 때, 내 인간적 기준으로 봤을 땐 나쁜 거이지만 하느님의 관점에서 봤을 땐 내가 인간적으로 나쁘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절대 나쁜 게 아닐 수가 있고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인간이 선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다 선이 아니고요. 인간이 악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다 악이 아닙니다. 절대. 즉 내 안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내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은 다 아버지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이다. 이게 맞는 관점이에요. 그것에 대해서 확신성을 가져라 하시는 거죠. 매 현순간 안에는 너희에 대한 나의 사랑이 있다. 너의 삶의 매 순간순간, 지금도 우리 삶에서 째깍째깍 지나가고 있는 이 순간순간들이 다 나의 사랑이 너에게 허락한 거고, 어, 뜻하는 바가 있어서 이런 고통, 이런 것, 이런 거 다 주어지는 것이지, 무의미하게 아버지의 뜻하고는 별개로 밖에서 그렇게 해서 네 주변에서 일어나는 것은 하나도 없으니 너는 나를 믿고 신뢰하고 의탁해야 된다. 나에게 끊임없이 신뢰를 두어야만 한다. 그래야 네 안에 있는 모든 문제도 네가 갈망하는 것도 해결책을 얻을 수 있다. 이 나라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고 심플한 답이죠. 의탁하고 신뢰하면 모든 것을 다 이루시는 분은 아버지시다. 그리고 의탁하고 믿고 신뢰하면 사실은 이미 그것을 할 수 있는 은총은 과거에 주셨고 그것을 뽑아 쓰고 찾고 발견해서 쓰는 것은 아버지와 함께 내가 살 때, 예수님과 어머니의 정신세계 안에서 함께 살아갈 때, 그럴 때 두 분의 뜻에 내가 용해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디어도 나에게 불어넣어 주실 수 있고 생각의 방향, 방향을 내가 이렇게 생각했던 것을 예수님과 어머니께서 개입하시면 이렇게 생각해서 풀어지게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럴 때 중요한 나의 속성은, 의지는 내가 과연 몇 퍼센트나 믿고 신뢰하고 의탁하는가. 전적으로 신뢰한다면 이런 일이 오히려 인생 전체, 나의 인생의 전체 삶을 지배하는 게 되겠죠. 그것을 원하는가? 아니면 맞지 않는 내 뜻 가운데서 허우적거리면서 어, 이런 어떤 실수와 오류와 부작용을 반복하면서 겪으면서 간헐적으로 터득하는 것을 원하는가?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가? 어떤 것을 원하는가? 이것은 여러분의 마음과 정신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칠월 팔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